제백일 화 곤륜파 천하기동 금곡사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백일 화 곤륜파 천하기동 금곡사관. 새벽 미명이 걷히고 동쪽 하늘에서 태양빛이 강렬하게 올라오고 있었다. 역시 금곡 봉우리 주변은 황금 들판의 모습이었으니 이 아침에 맞는 금곡의 봉우리 들판은 황금 물결이 파도치고 있었다. 이곳 금곡 중앙에는 홀로 우뚝 선 봉우리가 하나 있었는데 그곳 정상에는 곤륜파 여섯 도관 중 금곡사관이 자리한 곳이었다. 지금 이곳 봉우리를 오르는 일단의 무리가 있었다. 멀리서 이들을 본다면 마치 개미떼의 모양새였지만 개미는 나무를 기어서 오른다면 이들은 신법을 전개하고 신속하게 오르고 있었다. 허허, 도대체 이 일단의 무리가 누구란 말인가.
휘잉 휘잉.
금곡의 봉우리를 오르는 인물들은 다름 아닌 대현도관의 일대 제자와 이대 제자들이었으니 이들의 수는 약 백여 명이었다. 이들이 금곡 봉우리 끝을 오를 때 아침에 불어오는 강풍에 이들의 신형은 몹시 흔들렸지만 하나같이 아랑곳하지 않으며 정상에 이를 수 있었다.
모두 전투 준비해라. 저곳 위에 있는 적하는 일인이지만 마치 군대와 같은 무력을 가진 도인으로 우리 곤륜파의 소문난 인물이다. 관주께서는 녀석을 죽이든 제압하든 하라 명하셨으니 결코 안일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
선두에서 신법을 밟은 대현 도관의 도인은 무게 있는 저음으로 우레와 같은 음성을 외쳤고 뒤를 따르는 도인들은 모두 두 눈에서 짙은 혈광을 토해냈다. 허허, 이 혈광의 정체는 바로 아수라 혈기, 즉 마문밀기가 아닌가. 어찌 이 많은 도인이 아수라 혈기를 품을 수 있더란 말인가. 허허, 도인이라면 아수라 혈기가 아닌 성기나 도기를 품어야 할 것인데. 봉우리 구부 능선에서
화산도정. 금곡사관을 곤륜산맥에서 지워버려라.
네, 대형.
금곡의 봉우리를 우선 오르던 대현 도관의 일대 제자 중에 대제자로 보인 인물은 두 눈에서 짙은 혈광이 폭발할 듯 터져나왔고 그는 대현 도관의 이대 제자를 우선 봉우리 정상으로 돌격하도록 하였으니 아무래도 금곡사관의 관주인 이십 대 적하 도인이 지칠 때까지 인해 전술로 덮친 후에 일대 제자들을 동원하여 굴복시키려 하는 것 같았다.
슈슈슈슈. 슈슈슈슈.
굽은 능선에 대현 도관 일대 제자들이 머물렀고 절벽의 벽호공을 이용하여 매달려 있었다. 뒤따라 오르던 이대 제자는 대현 도관의 대제자가 불문의 사자후신공과 같은 우레로 명하니 곤륜파의 놀라운 신법인 금룡 십팔 회를 펼치며 날아올라 금곡 봉우리 정상으로 쏜살같이 이동했다. 이들은 때로 날아올랐으니 그 모습이 장관을 이뤘고 이들의 숫자는 약 팔십여 명 정도 되었다. 하지만
팡팡파파파파파 팡팡. 팡팡파파파파파 팡팡.
금곡 봉우리 정상으로 곤륜파 대현 도관의 제자들이 날아갔지만 정상에서는 강력한 내가 공부의 소유자가 대현 도관의 제자들을 맞이한 것과 같았으니 이 소리는 가죽 북 터지는 소리와도 같았다. 다만 이 소리는 매우 강렬하게 봉우리 아래 산맥까지 이어지고 있었다. 그리고
휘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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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킥. 슈슈슈슈.
아,
슈슈슈슈.
하,
한동안 북 터지는 소리가 있었고 이후로 정상으로 올랐던 인물들, 즉 대현도관 도인들은 금곡 봉우리 정상에서 떨어져 내리고 있었으니 이들은 정상에 있었던 금곡사관의 관주인 이십 대 적하 도인에게 당하여 봉우리 밖으로 떨어져 내리는 것인가, 아니면 이들은 또다시 금곡의 천라보왕과 다른 결계로 퇴치되고 있었던 것인가.
대형! 우리 대현 도관에 있는 제자들 순식간에 사십여 명이 떨어져 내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금곡사관이 있는 봉우리 정상에도 또 다른 결계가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렇지 않고서 찰나에 사제들이 떨어져 내릴 수 있겠습니까?
봉우리의 굽은 능선에 매달린 이십여 명의 대현 도관 일대 제자 중에서 대제자의 한 사제가 전음으로 자기 의견을 이야기했다.
음,
대현 도관의 대제자는 얼굴의 인상을 심하게 구겼고 그는 폐부로부터 우러나오는 깊은 신음을 내었다.
도대체 삼존살기자 무엇을 하였단 말인가? 금곡의 천라보왕만 해결하고 사라졌던가? 이 자들이 우선 봉우리 정상에 오르고 우리의 길을 열어야 했는데.
대제자는 이러한 생각을 하였으며
휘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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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킥. 슈슈슈슈.
아,
슈슈슈슈.
아,
대현 도관의 이대 제자들은 여전히 봉우리 정상에서 떨어져 내렸고
흠, 종학금융수, 금린포수,
대제자는 자신 위에서 떨어져 내린 대현 도관 이대 제자 한 녀석에게 곤륜파의 금나수, 종화 금용수를 펼쳐서 본인에게 끌어왔다.
이런
대현 도관의 대제자는 화들짝 놀랐다. 자신이 받아낸 곤륜파 대현 도관의 이대 제자는 이미 죽어 있었고 그의 두 눈은 마치 타들어간 모습이었는데 그의 두 눈의 눈동자는 재가 되어 있었으며 그의 가슴은 함몰되어 있었다.
강력한 내가중 수법.
대제자의 두 눈은 부르르 떨었고 그의 두 눈에 일종의 공포심마저 보였다.
마문밀기가 박살이 났군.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단순한 결계가 아니다. 이런 강력한 내가중수라면 최소 화경중입 귀일경을 넘어선 인물일 것이다. 내가 알기론 금곡의 적하 도인이 이 정도의 경지는 아닐 것인데 마문밀기를 말려버리는 비술이 존재한다는 것은.
대제자는 깊은 의문의 얼굴을 하며 고개를 좌우로 흔들었다.
대형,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도관에 있는 제자는 명맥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렇군. 대연의 일대 제자들, 내가 정상으로 비상하면 모두 따를 것이다.
알겠습니다.
대제자는 대현 도관의 일대 제자들에게 전음으로 군호를 맞추게 되었으며
나를 따르라. 비룡축전.
대현 도관의 대제자는 하늘로 비상했으니 그의 신형은 유연했지만 또한 그의 신형은 심하게 회전하며 제비 돌기를 하였는데 이를 보고 있었던 곤륜파 대현 도관의 일대 제자들 이십여 명은 대제자와 같은 신법으로 하늘로 비상했고 이들 또한 각자 신형이 회전하며 제비 돌기하여 정상으로 떨어져 내렸다. 허허, 대현 도관의 일대 제자들은 금곡 봉우리 정상에 떨어져 내리며 심히 대경하였다. 금곡사관의 건물도 정상의 풍광도 어떠한 것도 보이지 않았으며 오직 황금빛 운무가 자욱했으니
도대체가 이곳 금곡사관에 왜 이런 안개가 자욱하단 말인가? 스승인 양현 도인께서 금곡사관은 사시사철 언제나 맑고 깨끗하여 도를 수련하는 것에 최적의 장소라 하였건만.
곤륜파 대현 도관의 대제자 조천도인은 혼잣말하였다. 조천은 금곡 봉우리 정상을 둘러보고 사방에 황금색 운무가 가득한 것으로 조금 황당하였는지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동료 사제들은 그의 눈에 들어오는 인물이 하나도 없었으니 지금 이곳은 황금색 운무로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이었다.
색, 퍼.
으,
휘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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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킥. 색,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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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후어.
허,
대제자의 귀에 바람 가르는 소리가 주변으로 장렬하였으며 이후로 대현 도관의 일대 제자들의 비명과 함께 강력한 타격음이 사방에 울렸다. 이에 대제자 조천은 매우 대경했다.
허허, 뭐가 보여야 대체를 할 것인데. 지금 대현 문화의 도인들이 크게 당하고 있는 것 같구나. 공격의 향방을 찾아야 한다. 이러다가 이곳에 온 우리 대현 도관은 전멸할 것이니 말이다. 속히 적의 토로를 찾아야 한다.
조천 도인의 눈에서 짙은 마문밀기가 폭발하여 주변을 살피고 있었다. 그리고
흐흐흐흐. 권영이 저 한 곳에서 나오는구나. 녀석이 저기에 있다. 흐흐흐흐. 오직 한 수여야만 한다. 오직 한 수.
조천 도인의 눈빛과 그의 인상은 이미 곤륜파 일대 제자인 도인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는 지금 오직 음부의 아수라 모습이었으니.
휘킥,
구극만상.
휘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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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킥.
만마극참.
조천은 힘차게 외쳤으며 어느 틈에 우수에 들고 있었던 수구를 뿌려냈는데 그는 쌍수를 휘두르며 자신의 최고의 수를 전개하게 되었다. 그가 쌍수를 휘두를 때 여지없이 수많은 수구가 뿌려졌다.
색, 세. 색, 세. 탕타타타타타타타 탕탕탕탕탕탕 타타타타타 탕탕
대현 도관의 대제자 조천 도인이 뿌려낸 수구는 옅은 황금색 운무를 가르며 쇄도하였으며 마침내 짙은 황금색 운무가 뭉쳐있는 한 곳을 두드리기 시작했는데 이 수구가 짙은 황금색 운무를 때릴 때 짙은 붉은색 불똥이 사방으로 튀었다.
탕타타타 탕탕탕탕타타타타 탕탕.
흡.
조천 도인은 두 눈이 찢어지라 떠졌고 두 눈에서 마문밀기가 급하게 가라앉았다. 그리고 드러난 그의 눈동자 흰자위는 급격하게 붉은색으로 물들었는데 바로 핏줄이 터져버려 지금의 상황에 경악하고 있는 것이 확실하였다.
이럴 수가.
조천은 고개를 내려 자신의 쌍수 손바닥을 번갈아 보며
나의 천극수는 극천에 이르렀는데 나의 부족한 내가 공부를 이 마문밀기가 채워주지 않았는가.
잠시 후 주변이 잠잠해졌다. 여전히 조천은 큰 충격을 받았는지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다. 이제 황금색 운무는 천천히 사라지기 시작했다.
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
마침내 황금색 운무는 모두 걷혔고 금곡사관의 아름다운 정원과 건물과 담장, 주변의 대나무 숲 등이 보였다. 너무도 고풍스러운 건물과 함께 주변 환경이 어우러진 것이 누가 봐도 도를 닦기에 매우 훌륭한 장소였다.
저벅, 저벅, 저벅.
하늘이 내린 인물인가. 한 사람이 곤륜파에 대현 도관의 대제자 조천도인에게 걸어왔다. 그의 모습은 뒷짐을 지고 천천히 유유자적 걸어왔는데
이런, 어떻게 꼼짝도 할 수 없지. 이상하군. 나의 혈도가 제압된 것이 아닌데 말이야.
넋 나간 얼굴을 하고 있었던 조천은 자신의 상태에 또다시 당황했다.
이상하게 여길 필요 없네. 자네의 상태는 나의 권역 아래 들어와 있으므로 힘을 쓸 수 없는 것이야.
이 자가 누구지? 금곡은 외인을 들이지 않는데.
대제자 조천은 짙은 의혹의 표정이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요? 그리고 당신은 누구야? 도대체 그대는 왜 이곳 금곡에 올라와 있는 곳이요? 이곳은 외인이 올 수 없는 곳이외다.
음, 나는 외인이 아니다.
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
그건 그렇고 대연 도관은 도를 과감하게 버렸더구나. 그러면 당연히 곤륜파의 여섯 도관의 지위에 있으면 안 된다.
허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것이요. 지금 대연 도관은 삼청에서 정식 장문인의 위를 얻었소. 그리고 각 도관 중에 금곡과 송악은 이를 인정하지 못해서 삼십오 대 곤륜파 장문인인 양현 도인의 명으로 징계를 전개하는 것이요. 그런데 외인인 그대가 우리의 행사에 방해하였소.
조천은 말하며 주변을 둘러보며 더욱 인상을 찡그렸다. 황금색 운무가 사라진 곳인 자신의 주변의 대현도관. 일대 제자들이 모두 쓰러진 모습을 보았다.
당신은 어찌 이리 잔인하고 무례한 것이요. 금곡에 온 대연도관의 모든 도인을 참했으니 그대에게 원시천존의 심판이 있을 것이요.
원시천존? 후후후후.
그렇다. 지금 조천 도인과 대화를 한 인물은 유성문이었다. 그는 조천 도인의 말에 헛웃음이 나왔다.
자네, 자네는 원시천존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나? 자네의 마음 안에는 원시천존도 도가의 도도 사라지고 오직 탐욕만 가득하여 아수라의 가르침을 선택하였는데 말이야. 자네 마음과 영혼은 이미 아수라 열기의 노예가 되었네.
뭐라고?
사람들은 본인의 약점이 정확하게 지적되면 분노하는 것인가.
아, 나에게 화를 낼 필요는 없네. 자네는 지금 삼청으로 돌아가 양현에게 전하게. 금곡의 고사조가 문화 정리를 할 것이라고.
흠. 그대의 정체가 어찌 금곡에 사칭하는 것이요. 그대는 나보다도 십 년 이상 젊어 보이는데 말이요.
후후후후. 내가 스스로 곤륜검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조금 민망하군.
허, 곤륜검이라. 그렇다면 저자가 금곡의 유성문 사조란 말인가? 사, 사실이요?
무엇을 말인가?
그대가 곤륜검이란 말이요.
나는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아. 자네의 생명은 좀 더 연장하려니. 양현에게 속히 전하게 잠시 후 한 시쯤 지나면 나는 삼청으로 오를 것이네. 스스스스스스슥.
우와.
조천은 다리를 오들거렸다. 그리고 그의 바지는 천천히 젖어갔다. 바로 소변을 지리고 있었다. 얼마나 두려웠으면.
이런. 쯔쯔쯔쯔쯔쯔.
성문은 조천 도인을 보며 혀를 찾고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흔들었다.
어서 가게. 마음 변하기 전에.
그런데,
이제 자네는 무공을 전개할 수 있을 것이네.
헛.
휘리리리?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조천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신법을 전개했다. 그는 곤륜파의 비전인 비룡축전을 전개해서 봉우리 아래로 떨어져 내렸다.
세, 세, 처.
조천이 사라진 자리에서 하나의 혈구가 날아왔으며 성문은 아무렇지 않게 얼굴 부근에서 이 혈구를 잡아냈다. 그는 천천히 손을 내렸고
후후후후. 녀석. 뒤끝은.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성문은 동쪽 동이 터오는 모습에 뒷짐을 지고 보고 있었으며 금곡의 이십 대 적하 노인과 그의 제자 이십일 대 적하는 성문에게 걸어나와 그의 앞에서 허리를 숙여 깊숙이 조아렸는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민지원의 매거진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작과 동시에 구독 천 명이 넘게 되어 기쁘고 이 점도 매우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이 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구독으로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